자, 오늘 제가 복권을 사왔어요. 복권을 2024년 12월 31일 마지막 날이니까 또 복권을 한번 끌고 보기 위해서 오늘 복권을 샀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즉석복권입니다. 즉석복권. 여기 보면은 이거 한 장당 1,000원 해서 총 100장이에요. 100장. 한 번에 살 수 있는 복권 금액은 10만원이 이제 최대치잖아요. 그래서 제가 10만원어치 100장을 샀습니다. 100장을 샀고 여기 뒤에 읽어보니까 여기 보면은 500분의 1, 1등이 500분의 1, 2천만원, 2등이 100분의 1, 그 다음에 181.8분의 1, 그러니까 이게 한 200장 사면 20만원 투자하면 만원짜리 하나 걸릴 수 있겠네요. 제가 이 100장을 다 오늘 한번 끌어보고 당첨이 몇 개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네, 즉석 복권을 지금까지 살면서 그렇게 많이 사본 적이 없는데 한 5년에 한 번, 한 5년 전에 한 뭐 만원어치 뭐 이렇게 사본 것 같긴 한데 지금까지 최대 금액이 5,000원인 것 같아요. 아주 옛날에 기억을 해보면 지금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거 100장, 이거 엄청나게 많아요. 100장 이거 해보겠습니다. 하하. 여기 금액 밑에 금액 이렇게 연결되어 있네요. 이거를 재밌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 당첨 숫자를 확인을 하죠. 3. 그러면 일단 금액은 관심이 없어요. 당첨됐는지만 일단 우선 확인을 합니다. 3 있는지 없는지. 야씨, 4개 샀는데 꽝이에요. 한 개도 없다. 사기 아이가? 늘 자기가 안 되면 사기라고 얘기하죠. 사기는 아닙니다. 당첨 숫자 2. 와, 이 끓는 거 알바 써야 되겠는데? 아, 옛날에는 좀 긁으면 500원이나, 이렇게 1,000원이니까 1,000원짜리가 좀 당첨이 잘 됐는데, 이제 당첨 자체가 굉장히 안 되네. 일단 당첨 하나 됐어. 당첨 하나 됐어. 일단 이렇게 당첨이 되잖아요. 숫자 2 이렇게 당첨이 되면 저는 금액을 확인 안 합니다. 확인 안 하고 일단 당첨된 거 따로 이렇게 모아 놓을게요. 금액은 나중에 한 번에 확인해야 되거든. 그게 더 재밌어. 5, 8, 5 연속으로. 오케이. 이번에도 당첨이 됐습니다. 5, 5. 그럼 요건 또 2개 따로 놔두고. 야, 이 가루 장난 아니겠는데. 빨리 확인해 볼게요. 이거 하루 종일 걸리겠다. 여러분, 이거 10만원치 사면 안 될 것 같아요. 이 끌다가 끌다가 죽겠다. 10만원치 산 걸 후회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즐겁게 끓고 놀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일이네, 일. 이 4개 중에 대부분 1개 정도만 당첨이 되네. 일단 당첨될 확률 자체도 한 4분의 1? 그러면은 네, 한 20개 정도 당첨 되겠는데 100개 사면. 야, 이거 만약에 100장이잖아요. 1000장이면 하루 종일 해도 못 하겠는데? 자, 여러분 이제 마지막 4장 남았습니다. 어우, 4장 요것만 남았어요. 요거 하고, 자, 이게 당첨된 거예요. 전부 다 이만큼이 총 몇 개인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하나, 둘, 오, 많이 더 31. 총 31장이 당첨이 됐습니다.
31장이 당첨이 됐는데 이 중에 1000원짜리 걸릴 확률이 거의 3분의 1이네. 일단 당첨금을 나중에 이제 까는 거야. 당첨됐잖아요. 그러면 일단 당첨금을 이제 까는 거죠. 나머지 거부터, 안 된 거부터 돈을 봐요. 2천만원, 만원, 5억, 5천원. 야, 이거는 무조건 1,000원이다. 왜냐면 5억, 5억, 1천만원, 2천만원, 5천원. 당첨된 숫자를 제외하고 나머지 금액을 까보니까 다 5억 몇천만원 이래 나온 거 보면 딱 내 당첨된 거는 딱 1,000원이라고 딱 뜨죠. 딱 뜨네. 2,000원. 아, 나 씨. 1,000원짜리 하나. 아, 내일 못 긁겠어요. 내일 돈으로 다시 바꿔야겠는데. 이렇게 당첨된 걸 확인하고 그 다음 금액을 까는 게 더 재밌더라고요, 저는. 근데 중독은 위험합니다. 저 진짜 이게 처음 산 거예요. 이제 몇 년 전에 사고. 5,000원, 5,000원, 5,000원! 5,000원 두 개. 5,000원 두 개. 5,000원, 5,000원! 오, 생각보다 많이 났다, 5,000원. 5,000원 세 개. 지금 그러면 1,000원짜리가 27, 27,000원. 총 42,000원이 당첨됐습니다. 10만원 써가지고, 1,000원짜리 27개랑 5,000원짜리 3개. 이렇게 해가지고 42,000원. 50% 이상 손해를 봤구만. 처음엔 재밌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개수가 많으니까 재미가 없네요. 그냥 힘만 드네요. 내일 바꿔야겠어요. 만원이 잘 안 나옵니다. 만원이 181분의 181.8분의 1이네. 만원 살려면 200장 사야 만원 하나 되겠다. 근데 40분의 1이잖아요. 5천원짜리가. 100장 샀는데 3개 된 거면 난 잘 된 거네. 3개 됐으니까. 이렇게 5천원짜리 3개 됐고 나머지는 다 1,000원짜리입니다. 아, 내일 그냥 돈으로 바꿔서 맛있는 거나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해보면 계속 끓는 게 너무 힘드네, 이거. 여러분 생각만큼 이렇게 안 걸리는 건 아닌데 잘 걸리는데 하면 할수록 결국 돈이 0이 되겠죠. 네, 손 벌써 시커멓게 시커멓게. 자, 그러면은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24년 마무리한다고 내가 복권을 한번 끌어봤는데 내가 복권 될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 이게 최소한 10,000원 정도는 대줬어야 되는데, 아, 10,000원이 안 되네. 5천짜리만 3개 됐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